다니엘412 후아유 2023년 1월 14일. 주님, 오늘도 주님 앞에 하음으로 선포하며 하루를 시작하게 하셔서 감사합니다. 4시에 어제 영상을 틀어놓고 하음을 선포했고 또 끝낼 즈음에 실시간 영상이 다시 열려 줌으로 들어가서 함께 다시 하음 선포하고 나왔습니다. 역시 함께하는 것이 좋습니다. 주님, 그리고 오늘은 제가 민수기 8장 1절에서 26절 말씀을 보았는데, 주님, 제가 이것을 전에도 보았었지만 오늘은 이 말씀을 보며 이 레위인을 봉헌하는 이 장면이 너무 아름답게 느껴집니다. 주님, 너무 아름답고 감격스러운 장면입니다. 전에는 못 느꼈었습니다. 오늘 말씀은 모세에게 말씀하셔서 등불을 준비시킵니다. 그래서 주님께서 말씀하신 대로 아론이 7등잔을 등잔대 앞에 비추게 하였습니다. 그리고 그 등잔도 주님께서 모세에게 보여주신 대로 만들었습니다. 이렇게 하나님이 말씀하신 대로 그대로 순종하였는데, 특별히 오늘은 레위인을 주님 앞에 드리는 예식을 하였습니다. 레위인을 정결하게 하였습니다. 속죄의 물로 뿌리고 전신을 삭도로 밀고 의복을 빨아서 몸을 정결하게 하였습니다. 그리고 그 후에는 수송아지를 번제물로, 기름 섞은 고운 가루를 소제물로 가져오게 하고 수송아지 한 마리를 속죄제물로 가져왔습니다. 그런 다음에 제가 깜짝 놀랐습니다. 레위인을 회막 앞에 나오게 하고 이스라엘 온 회중이 모여서 레위인에게 안수하였습니다. 전에 번제물이나 이런 제물을 바칠 때 자기가 끌고 간 번제물 위에 그 번제물을 바치는 사람이 안수한다고 그러면 그들의 죄를 전가시키는 거라고 들었는데, 이스라엘 사람들이 레위인에게 안수를 하네요. 와, 이 레위인들은 이스라엘 백성을 대신해서 정말 주님 앞에 드려지는 것이 이렇게 정말 표현되어지는데, 정말 가슴이 뭉클합니다.
우리의 죄를 대신해서 주님 앞에 드려졌던 예수 그리스도, 그분의 십자가의 희생이 너무 감격스럽게 또 생각이 났습니다. 주님, 그 후에 아론은 이스라엘 자손을 위해서 레위인을 흔들어 바치는 제물로 요제로 드렸다고 되어 있습니다. 이스라엘 사람들을 애굽에서 그 장자의 재앙이 있을 때 구하였기 때문에 레위인들이 이들을 대신하여 주님 앞에 드려진 것입니다. 이 레위인을 보면 결국 하나님의 백성, 하나님 앞에 구원받은 사람은 다 하나님의 것이라는 것, 그걸 대신해서 레위인이 드려진 것, 그렇게 나를 대신해서 예수님이 드려졌던 것임을 알게 될 때 결국 나는 하나님의 것이라는 것, 주님 나의 정체성은 예수님이 나를 위하여 대신 죽으시며 나를 구원하신 하나님의 자녀라는 것, 주님 오늘 마음에 새깁니다. 그렇게 해서 레위인이 주님 앞에 드려지면서 그들이 주님의 회막에서 봉사를 합니다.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것을 따라 그들이 다 봉사를 하였다고 말씀을 있습니다. 그들은 25세 이상이 되면 회막에 들어가서 복무를 하였습니다. 그러나 50세부터는 일을 쉬고 봉사를 하지 않았지만 그의 형제와 함께 회막에서 돕는 직무를 지킨다고 하였습니다. 이 회막의 일이 나중에 보면 성소 진을 옮길 적마다 그 휘장을 걷어서 널빤지를 걷어서 움직인 거니 얼마나 힘이 들었겠습니까? 그러니까 50세 이상이 되면 그 육체적인 일은 하지 않지만 돕는다고 하였습니다. 정말 제가 나이가 많아서 이제는 교회에서 어떤 봉사나 육체적인 것을 하지 못할지라도 이렇게 돕는 일을 한다고 되어 있으니 주님, 제가 할 수 있는 일이 무엇이겠습니까? 주님 무릎 꿇어 기도하는 것, 주님 무릎 꿇어 기도하는 것 멈추지 않게 하여 주십시오. 하나님의 마음을 가지고 하나님의 뜻대로 주님 영혼을 위해 무릎 꿇어 기도하는 것, 주님 멈추지 않고 끝까지 할 수 있도록 도와주십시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